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이 빛섬에 있는 주피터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피터라는 코인이 지난 2월 초죠. 2월 1일에 이와 같이 상장을 하고 나서 이때만 해도 몰랐습니다. 이와 같이 엄청난 급등세가 나올지를 사실 예상한 사람이 많이 있지는 않을 걸로 예상되는데 자, 일단 주피터의 상승 배경에서는 이그 뒷배경에 솔라나가 있습니다. 네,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으로 유동성 애그리게이터및 자동화된 투자 솔루션이라고 하는데 최근 솔라나가 거의 30만원대 구간까지 단기간에 거의 10배가 넘는 엄청난 상승을 했죠. 그랬던 상황인 만큼 솔라나의 후광을 이을 아마 솔라나의 상승 여력과 주피터는 같이 갈 가능성을 저는 다시 한번 여기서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솔라나가 이제 막신고가 랠리를 펼치기 직전 구간에 와있기 때문에 주피터도 그러한 강세를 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참고로 솔라나와 관련된 코인 가운데 하나가 이 레이디움이라는 코인인데요 이거는 이 업비트에 있는 비티시 마켓에 있는 코인인데 이 레이디움도 솔라나를 따라서 거의 수십배가량 급등했던 코인인데 이 레이디움을 따라서 주 피터가 이번에 과연 얼마만큼의 상승을 할 것인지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은 이 일단은 원화 마켓 쪽으로 비썸 쪽으로 상장하기 직전에 이때 바이낸스 선물 상장도 한번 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때 1월 말이죠. 1월 31일날 상장을 하고 나서 이와 같은 유자형 패턴을 가지면서 동일한 비선 원화 차트를 그렸는데 일단은 1차 장승을 내리는 여기서 마무리는 하는 국면인 것 같고요. 중요한 부분은 이제 여기서부터 2차 랠리 구간을 어디서 다시 한번 잡고 대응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원화 기준으로 차트를 살펴보면은 1,700원 라인을 현재 며칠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저는 이박스권 라인 구간을 이제 어떻게 지지하고 한번 이제 하방으로 떨구고 나서 개미들을 털고 올릴 수 있는 가능성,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조금 그려봐야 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은 11선 라인을 현재까지 지지를 해주고 있고, 21선이 올라와주고 있죠. 그래서 아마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 끝난다면, 은 다시 한번 신고가 랠리, 2300원 전후 구간까지 갈수 있는 흐름을 이 박스권 속에서 만들 가능성, 저는 최우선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것과 관련해서 내가 좀 신금의 스타점이라든지, 추가 매수 어떻게 잡아야 될지 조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영상 끝머리 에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마찬가지로 참고하셔서 또 문자 주시면 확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목표까적인 부분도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죠. 결국에는 이번 불장 상승장 자체가 어디까지 갈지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기 때문에요. 저는 시장 흐름과 함께 계속해서 목표가 상향 조정시켜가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찬 가지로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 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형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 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형 전략 모두 다 적어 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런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 드렸습니다. 즉, 이 대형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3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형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네, 010-2598-0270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다 적어놨고요. 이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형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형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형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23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4배 가량 300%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1차로 저점 매집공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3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600원까지 62% 가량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62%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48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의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1년에 몇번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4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네, 고맙다고 수익인증 문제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970만원 매수로 거의 400만원 가량 수익을 또한분은 150만원 매수로 거의 100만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이죠이 말인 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매집이 완료된 코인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바닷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스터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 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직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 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네, 010-2598-0270입니다. 네, 위 전화번호로요, 숫자 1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네, 문자, 네, 여러분들에게 수도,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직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주식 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가 계시는데, 아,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상단에 보이시는 010-2598-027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